안녕하세요. 에덴 작가 최지우입니다. 제가 소개해드릴 작품은 어, 내 유일한 애완동물이라는 그런 그림이에요. 어, 저의 어릴 적의 기억들을 쭉 표현한 작품인데 이건 그 중에서도 제 고, 고등학교 시절인데요. 제가 유일하게 키웠던 동물이 네, 금붕어였습니다. 물고기, 네, 물고기들이었는데 그 중에서도 금붕어가 제일 기억에 남아서 어, 이건 제가 이렇게 직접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바느질을 해서 붙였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제일 커다랗게 된 친구가 제 기억 속에서 이렇게 남아있는 금붕어인데요. 다들 애완동물을 키워보셨겠지만 참 네, 생각할 때마다 네, 사랑스럽고 소중하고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주변에는 많은 물고기들이 이렇게 같이 함께 헤엄치고 있는데 어항이 너무 좁잖아요. 그래서 좀 그런 좁은 공간에서만 지내던 금붕어를 이렇게 바다같이 넓은 그런 공간에서 이렇게 헤엄치게 해주고 싶어서 그래서 이렇게 그려봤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작은 물고기들은 여러 종류겠지만 제가 구피도 키웠었어요. 그래서 구피 모양도 이렇게 보시면 찾아보실 수 있게. 네, 이거는 작은 꽃입니다. 네, 여자아이였어요. <laughs> 네, 이렇게 저는 저, 제가 키웠던 금붕어에 대한 애정을 담아서 네, 그린 그림입니다. 이게 천이 보는데 되게 그 금붕어가 헤엄칠 때 하늘하늘한 그런 이렇게 옷자락이 펄럭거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더라고요. 그래서 좀 비슷하지 않나. 그리고 제가 아끼는 옷이었는데요. <laughs> 그걸 직접 이렇게 재단을 해가지고 했습니다.